사람 인생을 망치는 건 큰 사건이 아닙니다. 잘못 곁에 둔 단 한 사람입니다. 지금부터 보세요. 이 행동이 보이면 이유 묻지 말고 거리 두세요. 첫째, 남 탓만 하는 사람. 문제 생기면 항상 남 이야기부터 합니다. 반성 없는 사람은 언젠가 책임을 당신에게 넘깁니다. 둘째, 이익 앞에서 변하는 사람. 의리를 말하지만 돈이 걸리면 바로 돌아섭니다. 이런 사람의 친절엔 항상 계산이 있습니다. 셋째, 약자에겐 강하고 강자에겐 약한 사람. 사람에 따라 태도가 달라집니다. 당신도 상황만 바뀌면 가볍게 버려집니다. 넷째, 은혜는 잊고 원망만 기억하는 사람. 10번의 고마움은 없고 한 번의 서운함만 평생 붙잡습니다. 곁에 있을수록 상처만 쌓입니다. 다섯째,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 말은 그럴듯한데 행동이 없습니다. 신뢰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만 나옵니다. 사람을 잘 만나는 게 능력입니다. 사람을 잘 거르는 건 지혜입니다.